저는 5천이 아니라 뭐 만도 갈 수 있는데 제가 걱정되는 거는 너무 가파른 건 좋지가 않아요. 저한테 찾아오는 분들은 대부분 두렵다고 그래요, 투자하는 거를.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나 막 그 어떤 걸 맞추려고 하는 거에 몰두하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투자하게 되고 어떤 나쁜 뉴스가 나오게 되면 과도하게 반응하게 되고 투자를 하는 건지 투기를 하는 건지 <laughs> 그때부터 헷갈려요. 그러니까 가장 투자의 정석은
일타강사 함께하는 경제일타법. 코스피 지수가 3000선을 넘어서면서 국내 증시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하는지 이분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존리 대표님이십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근황 먼저 여쭤보겠습니다. 대표님을 사칭하는 콘텐츠, 밴드, 카카오톡 광고 너무 많더라고요. 대표님도 보신 적 있으시죠?
그렇죠. 그리고 저한테 연락하시는 분도 있고, 속상하죠. 근데 너무나 많이 생기기도 하니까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로 절대 속지 말아라 그렇게 하고 있는데, 역시 한국이 금융교육이 필요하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예.
금융교육이, 네.
금융교육을 안 받으니까 쉽게 거짓말하는 거에 속고요. 그래서 절대로 해야 될지 말아야 되는 거는 돈을 보내지 말아라.
네.
그리고 절대로 저 사람들이 나보다 더 투자 실력이 좋다고 생각하는 거 절대 그런 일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투자에는 전문가가 없어요. 근데 사람들은 전문가가 있다고 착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쉽게 속는 거죠.
속지 않으려면 지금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좀 공부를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할까요?
공부도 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 사람들이 나보다 낫지 않다는 걸 알아야 돼요. 다 거짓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주식을 잘 아니까 나한테 돈 보내면 몇 개월 만에 2배로 해줄게. 그건 100% 거짓말이죠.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은 지구상에 없어요. <laughs> 예.
네.
근데 금융 지식이 없다 보니까 저 사람이 굉장히 나를 빨리 부자로 만들어주겠구나 착각하는 거죠. 그걸 이용하는 거죠.
본격적으로 대표님 모셨으니까 국내 증시 이야기 한번 여쭤볼게요. 올 상반기 코스피 지수 앞에 오프닝에서도 얘기했지만 3000선 이제 넘으면서 강세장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국내 증시 흐름 대표님은 조금 어떻게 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일단 한국 주식이 이제 관심을 받게 된 거 굉장히 고무적이죠.
네.
그동안은 굉장히 소외됐다 그럴까? 그 이유가 국내 사람조차도 외면하는 한국 주식을 누가 사겠어요? <laughs> 그죠?
네.
그러니까 그거는 어떤 그러니까 금융 정책이 없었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외국에서 봤을 때 이제 한국 증시에 대해서 굉장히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있고 방향성이 없고, 그다음에 어떤 한국에 대한 특징이 다 없어졌잖아요. 한국이 어떤 면에 강점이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금융 후진국인 거죠. 저는 아직도 한국은 금융 후진국이에요. 미안하지만 한국은 무슨 K-팝, 뭐 K-푸드 다 많잖아요. 근데 금융은 안타깝게도 가장 그 경쟁력이 없는 국가죠.
네.
지금부터는 이제 이제 새로운 정책이 발표되고 이제 그 주식을 통해서 노후 준비하는 게 일상화되는 나라가 되면 저는 3천이 아니라 5천 만 이렇게 가는 그 정책이 필요하죠.
이번에 이제 상법 개정안이 이제 통과가 되면서 뭐 그동안 국장 탈출은 뭐 지능숭이다 이런 회의적인 이야기도 많았지만 이제 기대감이 조금 생기는 것 같아요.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좀 기여를 좀 할 것으로 보세요?
도움이 되죠. 도움이 되는데 그 전부는 아니죠. 그거는 아주 시작이에요. 그건 사람들이 뭐 그거 되면은 뭐 엄청나게 되는데 근본적으로 사람의 인식이 변하지 않았는데 법이 하나 추가된다고 그래서 그게 큰 의미는 없는데 일단은 굉장히 좋은 방향은 맞아요. 예. 근데 그게 전부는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배당소득세를 이제 줄여가지고 기업 배당을 좀 확대하려고 배당소득 뭐 분리과세 이런 것도 논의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건 너무 좋죠.
이게 뭐 장기 투자 관점에 그럼 좀 긍정적일까요?
배당소득 분리하는 거. 그러니까 그 어떤 세법적으로 그 배당을 많이 받으면 세금을 많이 내야 되는 거에서 이제 벗어날 수가 있거든요. 자본소득에 대해서 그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고소득층이건 저소득층이건 그런 그 배당에 대한 소득이 분리된다는 거는 굉장히 주식 투자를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가 있죠. 이렇게 부동산에 투자하는 거와 주식에 투자하는 걸 비교했을 때 세법적으로 계속 주식이 더 유리하게 되는 것 중에 하나라고 보거든요.
부동산보다 낫구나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sentiment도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sentiment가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죠. 예.
여러모로 좀 긍정적인 걸로 보고 계시네요.
네, 그렇죠.
우리나라 이제 대표 국민주 삼성전자도 6만 선 이제 돌파하고 뭐 근데 현 시점에서 삼성전자의 기업 가치는 대표님 어떻게 보세요?
아직도 비싸진 않죠.
그죠.
네, 여러 가지 이제 엔비디아가 나오고 하면서 그 삼성전자가 그 주력했던 메모리 저기 이제 가격에 너무 그 변동이 심하고 그런 이제 보통 commodity라고 그래요.
네.
Commodity는 우리가 쌀을 만들듯이 그 어떤 밀가루를 하듯이 부가가치가 별로 없잖아요. 근데 그걸 여태까지는 무조건 싸게 만드는 거, 그다음에 마켓 쉐어가 중요했는데 이제 세상이 변한 거죠. 삼성도 적응해야 될 거라고 보고요. 이제 1등이 중요한 게 아니고 누가 더 돈을 많이 버느냐. 내가 매출은 좀 작더라도 이익이 누가 더 많으냐. 이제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되죠. 삼성전자가 그렇지만 그동안 갖고 있던 그런 그 노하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갑자기 뭐 그 1위 회사로 전락하고 그런 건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세상 너무 빨리 변하기 때문에 이제 정신을 차려야 되죠. 그러니까 기업 문화도 바뀌어야 돼요. 그러니까 소품종 대량 생산에서 막 장치 산업하던 시대는 끝났어요.
반도체 섹터주로 같이 묶이는 게 사실 삼성이랑 하이닉스잖아요. 하이닉스는 사실 HBM에서 좀 실적을 거두면서 지금 요즘에 계속 상승장에 있었는데 현 시점에서 하나만 이제 내가 꾸준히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 삼성이랑 하이닉스 중에 어떤 걸 좀
아니, 왜 하나만 택해요? 두 개 다 해도 되는 거.
둘 다 해도.
아, 그럼요. 그러니까 또 다른 질문 하시겠지만 우리는 너무 집중 투자를 하려고 그래요. 그 분산 투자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주식 투자하면은 무조건 나 삼성 해야 되고 그거는 아니고 이제 골고루 골고루 하고 그 다음에 그 굳이 주식을 투자 안 하더라도 그런 ETF를 산다든가 그게 훨씬 더 효과적이죠.
그럼 AI 시대를 맞아서 뭐 제2의 삼성전자로 대표님이 눈여겨보시는 기업이 있어요?
예, 그런 거는 없고요. 근데 제가 볼 때 AI는 한 큰 우리 옛날에 인터넷이 나왔을 때처럼 AI가 굉장히 큰 패러다임을 변화하는 거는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 AI는 한 어떤 기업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산업에 영향을 끼치죠. 통신, 무슨 뭐 문화, 그런 인포메이션을 제공하는 회사라든가 자율주동이라든가 뭐 그 우리 개인한테도 그렇죠.
네. 그렇죠.
개인한테도 엄청난 영향을 끼칠 거예요. 그잖아요. 요새는 그냥 AI한테 물어보면 다 되는 세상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의 라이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우리가 인터넷이 나오면서 지금에 있는 모든 기업들은 인터넷을 통해서 큰 부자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아마존도 그렇고 애플도 그렇고 전부 인터넷이잖아요. 그것 때문에 돈을 벌게 됐잖아요. 저는 AI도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 거죠. 그러니까 한 뭐 예를 들어서 반도체 만드는 것만 AI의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엔비디아는 그 중에 하나인 거고, 이제 모든 우리 그 기업이라든가 개인의 라이프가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AI 때문에.
한국 주식, 뭐 미국 주식 최근에 금융주에 다시 좀 투자하려는 좀 심리가 살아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그런지 좀 궁금하고 제대로 된 좀 금융주를 고르는 눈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이제 요새 그 증권회사 주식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한국 주식시장이 굉장히 활황이 될 것 같다. 그러니까 거래량도 많아지게 되고 그러면 증권회사 이익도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이제 이런 심리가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이런 금융이라든가 이런 데에 투자를 하고 싶으면 배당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배당을 많이 해줄 건지. 그 다음에 아마 1등 선두주자는 계속 잘 될 거라고 봐요. 특히 한국의 금융회사들의 가장 큰 미래의 큰 분야가 아마 퇴직연금일 거예요. 퇴직연금이 몇백 조의 시장이거든요. 그게 굉장히 큰 그 소득의 원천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포트폴리오를 좀 다변화하고 싶은 사람들은 말씀드린 대로 뭐 반도체 섹터도 가지고 있고 방산도 가지고 있고 막 요렇게 넓게 고루 갖고 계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렇죠. 네, 돈이 많으면 내가 한 뭐 20개 종목을 갖고 있다든가 하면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 그렇지 못하잖아요. 오늘 내가 10,000원 투자하고 싶은데 어떻게 투자해야 될까?
네.
그럴 때는 ETF가 제일 좋죠. 코스피 200이라든가 뭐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예, 예.
차라리.
그다음에 연금저축 펀드로 처음엔 투자하는 게 좋죠.
네.
그게 세금 효과가 있고 강제성이 있기 때문에.
네.
예. 그래서 기업을 보는 게 중요해요. 그 시장을 보지 말고 기업을 봐라.
어떤
예.
그러면 대표님이 기업을 고르는 뭐 눈이랄까? 그런 거.
<laughs> 눈이라는 거 별거 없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내가 그 기업을 갖고 싶으냐. 그런 거 많잖아요. 우리가 지나가다가 어떤 물건을 갖고 싶듯이 내가 이 기업에 내가 주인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거기서 출발하면 훨씬 더 투자가 재밌죠.
네.
근데 가격을 보게 되면 힘들죠. 아, 저게 5만 원인데 4만 원 되면 사야지. 6만 원 되면 팔아야지. 그건 그때부터는 투자가 아니라 투기로 변하는 거거든요.
그럼 대표님은 약간 관심사에 따라서 내가 투자를 하는 게 낫다.
그럼요.
어떤 섹터를 막 그렇게 따라가지 마라.
그렇죠.
이런 얘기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방산주가 하나도 없어요. 근데 보니까 방산주만 올랐어요.
네.
상관없어요. 나는 5년, 10년 후가 중요한데. 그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아직도 그 20% 버는 거, 30% 버는 거를 투자의 목적이라고 착각을 해요. 그게 아니고 시간을 투자하는 거거든요.
올해 이제 한국 증시가 사실 MSCI 요 선진 시장에 진입할 것이란 기대감이 컸는데 보니까 여전히 신흥 시장으로 머물면서 불발됐더라고요. 대표님은 선진 시장에 이제 편입되지 않은 게 오히려 더 잘된 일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유, 그거는 이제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선진국 시장에 아직 못 들어가요. 우리는 너무 잘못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MSCI는 그 한국을 미워하고 그래서가 아니라 현재로서는 한국을 넣을 수가 없어요. 근데 국내 신문에서는 불발됐다 그러는데 그 불발된가 아니라 원래 못 들어가요. 근데 저는 거꾸로 들어가면 큰일 나는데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미디어에서 너무 그냥 막 MSCI 들어가면 뭐 좋은 것처럼 얘기하는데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는구나. 왜냐하면 시장은 세계에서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요. 선진국 시장이 있고 developed market이라고 그러죠. 근데 emerging market이라는 거, 그런 예. 그다음에 이제 프론티어 마켓이라고 했죠. 이제 베트남 같은 나라. 근데 한국은 그 중간이죠. emerging market에 있는데 emerging market에 있는 나라들이 이제 중국, 예, 한국, 타이완 이런 나라들이죠. 근데 중국은 한 35%가 인덱스가 차지해요. emerging market에. 한국은 한 15%에다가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중요도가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대만도 한 13% 될 거예요. 그 인덱스에 차지하는 비중이. 그러면 우리가 그 선진국 시장에 들어가게 되면 한국은 이제 emerging market에서 빠지게 돼요. 그렇게 사람들은 아, emerging market에서 빠지지만 developed market에 가면 더 큰 규모가 들어오겠지 하는 건데 천만의 말씀이죠. emerging market에 있는 투자하는 펀드들은 한국을 다 팔아야 돼요. 100% 팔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에 그동안 투자했던 거 다 팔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선진국 시장 펀드가 한국에 들어와야 되잖아요. 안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이거랑 마찬가지 비행장이 있는데 우리는 활주로가 이렇게 낮은데 거기서 계속 그 747이 내리기를 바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한국의 선진국 시장에 인덱스 몇 퍼센트 될 것 같아요? 1%, 2% 되겠죠. 그럼 1%, 2%밖에 되지 않는데 외국에 있는 큰 기관 펀드들이 한국에 투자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너무 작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뭐 현대자동차도 작아요. 투자할 기업이 한 10개밖에 안 돼요. 그러면 나머지 1900개 회사들은 외국 자본이 들어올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들어오는 거는 헤지펀드들이죠. 그러니까 인덱스와 상관없이 투자하는 그런 펀드. 근데 굉장히 조심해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선진국 시장에 못 들어가서 우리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
지금 상황에서는 오히려
그렇죠. 잘못된 게 아닌데 우리는 실패했다고 얘기를 해요. 그 실패한 게 아니라 <laughs> 현실적인 거죠.
그럼 뭐 앞으로 한 뭐 몇 년 뒤쯤에 들어가면 그땐 좀 안정적일까요?
아니, 근데 이제 선진국 시장에 가려고 하면 조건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 외국 자본과 국내 자본의 그 철저한 그 차별이 없어야 돼요.
그 돈 들어가고 나가는 게 완전 자율화돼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런 또 기업 지배 구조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법적인 것도 필요하죠. 법적으로 그 투자가를 정말 보호하고 있는지, 그런 진짜 그런 게 선진국이 돼야 선진국 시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emerging market이라는 거는 그 중간 단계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한국이 진정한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는 금융 산업이 발달해야 되는데 우리 금융 문맹 국가예요, 한국은. 네. 그리고 규제가 너무 많고, 그 규제가 많이 없어야 되고, 또 고용과 그러니까 노동과 자본의 그런 그 유연성이 아직은 한국이 굉장히 낮고, 그래서 그런 많은 체질 개선을 해야지 되는데, 그거 하기 전에 우리가 선진국 시장에 가면 돈이 막 쏟아져 들어올 거 하는 거는 그 너무 너무 그 단순화하는 거죠.
그러니까 먼저 기초 체력을 좀 다지고 가야 되는데 지금 가서 유리할 게 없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최근에 이제 한국 경제 성장률이 1%대 머물면서 저성장 우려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이런 환경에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어떤 경제 지표에 조금 집중을 하면 좋을까요?
근데 그런 말이 있어요. 우리 내가 있던 회사에서도, 미국에 있는 회사에서도 이제 펀드 매니저끼리 서로 농담하는 게 있어요. <laughs> 돈 벌려면 경제학자들이 얘기하는 거 반대로 하면 돈 번다. 그러니까 경제 지표에 관심 갖지 말라는 거예요. 기업에 관심을 가져라. 경제 지표는 계속 변하잖아요. 환율도 변하죠. 뭐 또 이자율도 뭐 또 올린다고 그러고 내린다고 하고, 그거 신경 쓸 일이 없죠. 개인 투자가들은. 그냥 꾸준히 투자하는 거예요. 자기 월급의 몇 퍼센트, 퇴직연금을 어떻게 운영한다든가. 근데 우리는 너무너무 많이 해요. 미국의 이자율이 어떻게 될 거다. 할 필요 없어요. <laughs> 그리고 그거대로 주식시장이 움직이질 않아요.
그쵸.
네.
또
그러니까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 되고 나서 관세 때문에 또 문제가 많았고, 또 전 세계 경제가 어떻게 될 거다 그랬고, 뭐 그래서 엄청나게 출렁였잖아요. 근데 하나도 맞은 거 있나요? 주식시장이 어려울 거다. 근데 결국은 레코드 하이잖아요. 그러니까 알 수가 없어요. 시장을 예측하는 건 불가능해요.
딱딱 이론처럼 어차피 되는 게 아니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에 뭐 미국이 이자를 내리니까 뭐 주식시장이 좋을 거다 나쁠 거다 이미 반영돼 있어요. 모든 시장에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는 이미 현재 가격에 반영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따라서 하다 보면은 투자를 하는 건지 투기를 하는 건지 <laughs> 그때부터 헷갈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나 막 그 어떤 걸 맞추려고 하는 거에 몰두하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투자하게 되고, 또 어떤 나쁜 뉴스가 나오게 되면 과도하게 그 반응하게 되고, 그런 그것 때문에 투자가 되지 않고 불안하고 하죠. 그러니까 가장 투자의 정석은 내가 그 시장을 보지 말고 기업을 봐라. 그리고 기업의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시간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에 투자하는 거는 시간에 투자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돈을 그냥 10만 원, 20만 원씩 투자한 게 나중에는 복리 효과를 만나서 그 아이가 30살 됐을 때는 무지막지한 돈이 되죠. 내가 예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요새 또 의사 만들려고 막 하잖아요. <laughs> 어머니들이. 그래서 뭐 한 달에 50만 원, 100만 원을 막 그 의사 만들려고 하는데 뭐 4살 때부터 시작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건 절대로 좋은 방법이 아닌데, 그래서 그 만약에 한 달에 100만 원씩 4살 때부터 투자했을 때 그 아이가 34살 되면 얼마가 될까? 한 50억 정도 되거든요. 50억, 70억 되거든요. 의사 되는 것보다 그게 낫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투자를 해라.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제 하반기 코스피 상승세가 계속 이어질지도 이제 관심사인데, 이재명 대통령도 안 그래도 이제 코스피 5000 공약을 했었잖아요. 과연 뭐 열 수 있을까요? 어디까지?
아니, 저는 5천이 아니라 뭐 만도 갈 수 있는데 제가 걱정되는 거는 너무 가파른 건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미 올해 들어와서 20%가 넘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가파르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3,000이냐 3,500이냐 여기 그 지수에 연연할 필요 없고요. 앞으로 3, 4년, 5년, 10년 동안 미국처럼 계속 상승세를 이끌어가는 정책이 필요해요. 그리고 돈이 많이 들어와야 되고 혁신적인 기업이 많이 상장이 돼야 되고 그런 이제 기초를 다지는 게 더 중요하다. 그러면 주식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 sentiment거든요. 아, 대한민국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구나. 아, 그러면 내 돈도 들어가도 괜찮겠구나. 그런 안심을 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한국이 금융 문맹국으로 전락한 가장 큰 이유는 저는 잘못된 교육 방법, 전부 고시를 보려고 하는 거. 그게 좀, 그런 전부 그 편안한 직업을 찾는 문화, 사교육비 이런 것들이 한국을 그러니까 낮은 출산율로 이어지게 되고 이제 그런 기초적인 거, 투자를 즐거워해야 되잖아요. 투자는 굉장히 즐겁잖아요. 내가 어떤 회사를 분석하고 사고 즐거운 걸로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투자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거예요. 맨날 맞춰야 되고 <laughs> 그다음에 저한테 찾아오는 분들은 대부분 두렵다고 그래요. 투자하는 거를. 그건 투자가 아니죠. 그런 이제 투기를 할 때 괴로운 거죠. 도박을 할 때 괴롭잖아요. 그런 문화가 금융교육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사교육 그만해야 되고 이제 교육 시스템을 바꾸고 이제 AI 시대잖아요. 근데 우리 교육 시스템은 옛날로 맞춰져 있잖아요. 국영수. 그거 다 AI가 가르쳐 줄 텐데 그걸 왜 사람이 하고 있을까? 지금부터는 창의적인 교육을 해야 돼요. 그게 저는 주식시장의 가장 좋은 호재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